언젠가 명절에 설교할 때 신앙의 명문을 이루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 가문이 신앙의 명문 되는 거 중요한데, 신앙의 명문들이 저는 축복의 가문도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 가문들이, 집안들이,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 가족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것입니다. 읽기는 우리가 잘 아는 에녹에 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에녹뿐 아니라 뒤에 나오는 므두셀라부터 시작해서 노아의 시대까지 생각해 보면서 축복의 가문을 이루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실 에녹부터 노아까지는 한 집안이에요. 에녹 밑으로 므두셀라가 있고요. 므두셀라가 또 라멕을 낳고요. 라멕이 낳은 아이가 노아입니다. 그러니까 4대를 따지면 그 4대 중에 우리가 3대는 가장 잘 아는 이름들이에요. 에녹을 잘 알고 므두셀라를 잘 알고 노아를 잘 압니다. 라멕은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라멕과 악을 행하는 라멕이 또 있어요. 창세기에 동명이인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라 라멕을 이야기하면 안 되고, 그 앞부분에 나오는 라멕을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 오늘 에녹의 후손 라멕을 생각해 보면 정말 이 집안 복받았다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녹부터 시작해서 노아까지 그 집안을 생각해 볼 때 정말 복에 복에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 하면 므두셀라입니다. 그런데 므두셀라가 몇 살까지 살았냐? 그러면 969세까지 살아요. 므두셀라가 969세인 것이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남들보다 사실 그때 당시엔 900살 넘게 산 사람이 많으니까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멕이 969세까지 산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 므두셀라가 라멕을 낳을 때가 187세예요. 머리 좋은 사람들은 머리로 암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멕이 노아를 낳을 때의 나이가 182세입니다. 노아가 600살 되는 해에 홍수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라멕과 홍수는 어떻게 되냐면 라멕이 죽는 해에 노아 홍수는 시작됩니다. 정확하게, 므두셀라가 죽을 때에 정확하게 홍수가 시작이 되어져요. 따라서 므두셀라는 살아생전에 그 홍수 심판의 대상이 아니었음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녹은 살아서 승천했고 므두셀라는 죽은 다음에 심판이 왔고 라멕에 대해서는 성경이 정확하게 말씀하지 않으니까 알 수 없는데 노아는 그 심판 가운데 그 집안이 구원을 받고, 그렇게 놓고 볼 때 그 집안은 에녹부터 시작해서 므두셀라, 라멕 그리고 노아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계속해서 받는 집안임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집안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은 기가 막히게 므두셀라가 죽는 해에 노아 홍수가 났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이세요. 우리가 다 짐작할 수 없지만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그가 죽으면 그것이 나타나리라 라는 뜻이에요. 므두셀라 이름의 뜻이. 므두셀라, 그가 죽으면 그것이 임한다, 그것이 나타난다. 그럼 여기서 그것은 무엇이냐? 홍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름에서부터 벌써 므두셀라 이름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는 에녹에게 영감을 주신 건지 뭐 어떤 역사를 하셨는지 몰라도 므두셀라 죽으면 그것이 임한다, 홍수가 임한다, 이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므두셀라는 계속 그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죽을 때까지 경고한 사람, 그리고 노아는 그 홍수 가운데 구원받은 유일한 가정. 생각해보면 엄청난 축복을 받은 가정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도대체 이 에녹부터 시작해서 노아까지 그 집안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았는가 생각해보면 몇 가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신앙의 전수가 이루어졌어요. 믿음의 전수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에녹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감화시키다, 가르치다, 전수하다 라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에녹이라는 말 자체가 그의 말이 감화시킬 수 있고 그의 말은 가르침이 있고 그의 말은 전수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그 삶을 살았고요, 자녀들 앞에서도 그 삶을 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나 손자 라멕이나 증손자 노아까지 쭉 이어지는 모습을 볼 때 그 악한 세상에서 그들은 믿음이 계속 전수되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 시대 때 사람들이 얼마나 악했어요? 하나님이 사람 지으심을 후회하실 만큼 사람들이 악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심판하실 수밖에 없을 만큼 그들의 삶은 악했습니다. 그런데 에녹의 집안 그 가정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신앙의 전수가 잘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신앙이 정말 세상의 누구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탁월하고 특별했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신앙을 자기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대에 잘 전수했다, 믿음을 잘 이어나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식들에게 다른 건 물려주려고 하는 것보다 먼저 믿음을, 신앙을 물려주기 위해서 애쓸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을 제대로 잘 물려주고 가르치고 전수할 때 그 아이는 저절로 축복의 가문의 후손이 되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악한 세상에서 믿음과 신앙이 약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적당히 포기해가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는가? 아유, 요새 애들은 아무리 말해도 안 들어. 안 듣는 건 맞아요. 안 듣는 건 맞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일이 이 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르치고 전수하는 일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것은 내 당대에서 끝난다면 정말로 큰 비극입니다. 신앙의 전수가 잘 전해지고 이루어질 때 그 집안이 축복의 가정이 되어지고 축복의 집안이 되어짐을 에녹의 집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따라서 먼저 우리가 주님을 잘 닮아가는 사람들 되길 원하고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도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잘 가르치고 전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에녹의 가정으로 축복의 가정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들의 가정이 또 축복의 가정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삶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에녹을 통해서 이 가정이 왜 이렇게 집안이 복받는 가정 되어졌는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했다라는 이 말은요, 여기서 동행이라는 것은 같은 삶의 방식으로 살았다라는 겁니다. 같은 삶의 방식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 이게 동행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마음이 맞았고 에녹이 사는 삶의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하실 때 동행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는 가족이, 부부가 또는 부모 자식이 동행을 이야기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텔레비 프로에도 동행이라는 프로가 있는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든 가정들, 아이들 이렇게 저렇게 나오는 프로 같은데, 그런 동행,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그래서 뜻을 같이 하는 것, 그래서 생활을 함께 공유하는 것, 이게 동행인데 에녹은 하나님 앞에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에녹만 그런 것은 아니었다. 므두셀라 역시 여러 가지 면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함께 했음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이름 자체가 말씀드린 대로 그가 죽으면 그것이 임한다. 사람들이 이름을 부를 때마다 쟤가 죽으면 뭔 일이 날 거야, 그 마음으로 부르지 않았겠어요? 어른들 입장에서는 쟤가 죽으면 세상이 뒤집어질 거야, 뭔 일이 날 거야. 이름의 뜻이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지어진 이름이라면 더더욱 더 우리가 세상에 사는 많은 사람들, 다양한 모습들, 삶의 방식이 다 다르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뉴스에서 크게 보도된 것, 미국의 대사가 우리나라에서 테러당한 일, 그래서 많이 다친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대사를 어느 사람이 쉬운 말로 칼로 테러를 한 거예요. 우리나라와 미국 사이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분이 나중에 텔레비에 한번 또 나왔는데, 테러 당한 다음에 치료 끝나고 텔레비에 나왔는데 그 흉이 남아있더라고요. 칼 맞은 흉이. 그런데 칼을 맞고 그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굉장히 미국과 관계가 복잡해질 수 있었는데, 그 대사가, 칼 맞은 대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함께 갑시다.
여기서 우리는 미국과 한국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 두 나라는 함께 가야 됩니다 라는 말을 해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더 이상 이 문제를 크게 문제 삼지 않고요. 우리나라에선 그 테러한 그 사람을 잡아서 처벌하는 것으로 이 문제가 조용히 해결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 사이에도 함께 가는 게 중요한데, 나라와 나라 사이에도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함께 하는 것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꼭 그렇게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그 이후에 그 자녀들에 대해서 므두셀라, 라멕 그리고 노아에 대해서는 정확한 이런 표현들이 없지만 그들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했던 삶은 쉽게 짐작해 볼 수 있다. 모든 사람을 다 심판하시면서 노아 가정만 그렇게 구원하실 땐 오죽했으면 그렇게 하셨겠어요. 노아가 특별한 모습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우리 집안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늘 뜻을 같이 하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한 마음으로 같이 생활할 때 하나님은 그 집안을, 가정을, 사람을 축복하시는 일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축복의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축복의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가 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은 존재들. 하나님은 거룩, 우리는 죄덩어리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한 곳에 에녹을 산채로 불러가셨어요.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 물론 에녹이라고 왜 허물이나 죄가 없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사람으로서 보편적으로 나타내지 못할 만큼 거룩한 삶, 깨끗한 삶을 살았음을 짐작해 볼 수 있다. 짐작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는 하나님께로 옮기움을 받은 사람, 오늘 본문에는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데려가심으로라는 이 말은요, 하나님이 에녹을 붙들고 옮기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녹을 붙잡고 옮기셨다, 데려가셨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그만큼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면서 그를 데려가실 만큼 이 세상에 물들지 않았고요, 죄악에 물들지 않았고요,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거룩하게 살았음을 쉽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에녹뿐 아닐 겁니다. 므두셀라도 라멕도 노아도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에 대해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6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도 그렇게 6장 9절에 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녹뿐 아니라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까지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동행하면서 거룩하게 살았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명절이라고 흥청망청하거나 여러 가지 면에서 신앙적으로 흩어지고 그리고 세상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지낸다면 절대 우리의 가정이 신앙의 명문이 되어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특별할 때, 특별할 때 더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애지간할 평상시에는 그래도 기본적인 건 지키며 살거든요. 그런데 특별할 때 그 기본적인 게 깨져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분들이, 우리나라 남자들은 예비군 훈련 가면 문제 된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외국 여행 가면 문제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라오스에서 크게 문제가 돼가지고 한국 사람들 정말 국제적으로 망신시킨 사건도 볼 수가 있고요. 국내에 있을 땐 이 사람 저 사람 아는 사람 걱정되는데 외국 나가면 아는 사람도 없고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이런저런 모습으로 하지 말아야 할 못된 일들을 많이 행하는 모습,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 중에서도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 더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유지해야 됩니다. 우리 생명 다할 때까지, 삶 마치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거룩함을 유지할 때 그 집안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고요, 그 축복을 누리는 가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명절 되면 집안 식구들이 다 모입니다. 신앙의 명문을 이어가는 것 정말 중요한 것만큼 그 더불어 축복의 가문도 이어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의 가문을 이루기 위해선 우리가 신앙을, 믿음을 자녀들에게 잘 전수해야 되고요. 그리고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아간다면 에녹과 므두셀라와 라멕과 노아의 집안을 축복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도 축복하며 은혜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축복의 가문, 남의 이야기가 돼서 부러워만 하는 우리들이 아니라 우리가 그 축복의 가문을 이룸으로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집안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축복의 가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축복의 가문을 만들 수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에녹처럼, 므두셀라처럼, 라멕처럼, 노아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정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가문들 되도록 도우시되 우리부터라도 시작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로 이어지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더더 우리의 집안들이, 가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믿음이 전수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시며 거룩이 유지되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온전히 함께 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